1장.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이제 사사기 말씀을 우리가 같이 보게 됩니다. 사사기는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죽고 나서 혼돈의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약 한 400년 가까이의 이스라엘 안에 있는 좀 특별한 그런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히브리어를 보면 쇼페팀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사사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재판, 뭐 영어로 이제 저지라고 해서 재판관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재판만 하는 그런 직책이 아니고 나라를 또한 다스리기도 하고, 자, 이런 이제 특별하게 좀 그때만 있었던 왕도 아니고 무슨 뭐 재판관도 아니고 좀 하여튼 짬뽕이 된 그런 직책이 이제 바로 사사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특수한 직책이 필요하게 되었는가? 이 시대가 굉장히 혼돈했다라는 것이죠. 혼돈의 그런 시대였고 대부분 좀 암흑기의 그런 시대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사기의 가장 큰 주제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사사기 17장 6절 말씀인데요. 한번 거기 한번 읽어볼까요? 17장 6절. 사사기 17장 6절. 새벽부터 그냥 뒤적뒤적 찾기 쉽지 않죠? <laughs> 17장 6절. <clears throat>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시작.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이제 사사기 전체의 주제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대에는 왕이 없었어요. 왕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다른 나라의 왕과는 나중에 왕정시대에 왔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 있어요. 바로 다윗과 같은 왕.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으로 다스리는 그런 왕이 없다 보니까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살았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옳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았대요. 이게 이제 사사시대의 가장 큰 암울한 스토리였고 암울한 그런 시대적 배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들이 자기 소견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게 되었을까요? 오늘 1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수아의 죽음이 사사시대의 문을 열고 있어요. 사실은 여호수아 시대 때에도, 가나안 정복하는 그 시대 때에도 모세가 죽었다라는 것이 이제 그 시대를 문을 열게 되었죠. 똑같이 죽음이 있었어요. 모세도 죽고 여호수아도 죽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도 죽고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모세가 죽었을 때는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이미 준비가 되었어요. 광야 40년의 기간이 굉장히 혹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어려운 그런 시간이었지만은, 사실은 돌이켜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 광야 40년 동안을 그냥 허투루 보내게 하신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그 기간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가나안 땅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준비 기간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율법들을 주셨고, 그리고 또 예배를 제정하셨어요. 제사법을 또 제정하셨어요. 그 수많은 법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다 주셨어요. 그런 말씀만 주신 것뿐만이 아니고 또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늘 말씀하시면서 그거를 배울 수 있도록 여호수아라는 사람을 준비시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40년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고난이고 어려운 그런 시간이었지만, 그 고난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미래 세대를 다 준비하고 축복의 것들을 갖다가 이미 계획 가운데 이끌고 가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은 후는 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정말 위대한 지도자죠. 그 말씀대로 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까? 정복했죠. 그 말씀이 얼마나 철저했습니까? 정말 열심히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아무도 없어요. 그 다음에 아무도 없어요. 모세와 같은 사람, 여호수아와 같은 사람 둘 다 위대한 지도자 아닙니까? 근데 조금 다른 거는 모세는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수아를 준비시켰지만 여호수아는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없다 보니까 이제는 뭡니까? 항상 모세가 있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데 말씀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더라. 이게 사사시대의 가장 큰 주제이고 암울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는요, 처음과 뒤에가 점점 점점 400년 후로 가면 갈수록 아주 이상한 대로 흘러갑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주님의 말씀이 조금씩은 먹혀 들어가요. 근데 점점 뒤로 갈수록 한 17장 이후로 가보면은요, 진짜 이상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게 하나님을 믿는 나라라고 봐야 될지, 이게 이상한 방향으로 이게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있는 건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이스라엘 땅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 싶은 아주 끔찍한 사건들이 계속 발생을 하게 돼요. 말씀이 사라지게 되니까. 그래서 사사시대는요, 말씀이 없다 보니까 계속 이제 중구난방으로 그냥 한마디로 좀 땜빵식의 그 지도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전국적으로 다 이끌고 갈 수 있는 여호수아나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아니고 그냥 한 지파에서 쑥 나와가지고 그 일부분을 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또 대책을 세우고 싸우고 점령하고 또 사라졌다가. 그러니까 이게 패턴이 계속 있죠. 자기 소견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다가 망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앓는 소리를 해요. 주님 살려주세요 이럽니다. 그러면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알았다 그 기도 듣고는 사사를 보내줍니다. 그럼 이 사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막 전쟁을 해서 이겨요. 이기면 또 잠깐 동안 사사가 있는 동안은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셔요. 근데 좀 이따 또 망합니다. 이게 계속 사이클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400년의 시간이에요. 자, 그런 이런 참 지지멸렬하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혼돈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희미하게나마 끌고 가고 계셨다라는 것이 사실 사사시대의 또 다른 하나의 그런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희미하게나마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끌고 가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주님의 말씀의 빛이 사라지게 되니까 자기 소견대로 하다가 지지멸렬하게 나중에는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혼돈의 상태로 완전히 이상한 나라로 망하게 된다. 이런 주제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미로 보면은 좀 재미있는데 그 전체적인 성경의 역사로 보면은 참 이 사사시대는 암울한 시대죠. 우리가 중세를 갖다가 뭐 암흑의 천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굉장히 좀 암울하고 좋지 않은 그런 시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요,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자, 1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죽으니까 지도자가 당장 없으니까 사람들이 큰일 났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올라와서 물어봅니다. 물어보는데 뭐예요? 누가 올라가서 먼저 싸웁니까? 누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먼저 싸웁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아니, 이게 여호수아 시대 때는 가능한 질문이에요? 누가 먼저 싸우냐니요. 그럼 나머지 지파는? 나머지 지파는 안 싸우고 팔짱 끼고 있겠다는 거죠. 서로 12지파가 눈치 봐가면서 누가 먼저 싸워야 되느냐? 막 이걸 가지고 아마 옥신각신했던 것 같아요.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훌륭한 지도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말씀 앞에서 신실하게 서고 그 말씀 앞에서 치열하게 살아내면서 말씀으로 다스리는 이 훌륭한 지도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교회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이 나라도 마찬가지죠. 이 나라도 제가 뭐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우리가 어떤 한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한 당을 지지하고 물론 뭐 그거는 뭐 다 개인 생각에 따라 다 달라요. 근데 누가 이것을 다스리든지 간에 기도해야 될 제목은 무엇입니까? 이 나라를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그 말씀에 가깝도록, 물론 뭐 믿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대로는 못하겠죠. 말씀에 입각한 그 법에 가깝도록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의 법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예. 지도자가 되게 중요해요. 없으니까는 와가지고 서로 니 탓 내 탓만 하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유다가 이제 전체 지파의 선봉으로 나서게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 땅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 3절 보겠습니다. 3절 시작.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함께 올라가니라. 함께 가니라.
유다가 혼자 올라가지 않고요, 시므온 지파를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를 읽어보면 시므온 지파에 대해서 잠깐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원래는 큰 지파였는데 쪼그라들었어요. 한 절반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힘이 없었는데 자기 혼자라는 싸우기 좀 어려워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로 시므온이 지파를 얻게 되는데 뭘 얻게 되죠? 유다라는 큰 지파의 그 가운데 부분을 그냥 배려로 얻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시므온과 유다는 뭐 공생관계라고 해야 될까요? 유다한테 빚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므온 지파한테 야, 함께 올라가자 그러니까 알겠다. 같이 싸웁니다. 싸워서 유다가 이제 막 올라가서 싸우는 겁니다. 싸워서 4절에 보면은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을 싸워서 이기고요. 아도니 베섹이라는 왕을 죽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7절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시작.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예루살렘에서 죽었대요. 그리고 8절에 보면 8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쭉 읽다 보면 좀 묘한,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점령을 했습니다. 그죠? 그렇게 돼 있는데 21절 보겠습니다. 21절 시작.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유다 자손이 쫓아냈다고는 하는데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베냐민 자손이 갑자기 나옵니다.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과 가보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쫓아낸 게 아니고 싸우다가 이제 그 여부스 족속이 워낙 완강하게 그냥 막 버티니까 점령을 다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유다 자손이 아마 좀 싸우다가 아마 내려가고 베냐민 자손이 아마 그 땅을 차지했던 것 같은데, 베냐민 자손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그들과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기질 못해요. 자, 이게 언제까지 오느냐? 다윗 시대에 가가지고 다윗 시대에 가서 이제 예루살렘을 완전히 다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백 년 동안 이 여부스 족속을 하나 못 이기고 그냥 질질질 끌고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사사시대는 1장부터 패턴이 앞에 유다 자손은 막 이기는 것 같다가 여기부터 이제 슬슬슬슬 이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해요. 얘들이 하나씩 하나씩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자, 22절도 보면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그래서 다 점령한 것 같이 보여요. 그런데 뒤에 보면 26절 보면 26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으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헷사람들이 그곳에서 또 같이 살아요. 같이 살아 루스라는 곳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 때는 없었던 그런 이야기들이 막 다 이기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싹 쫓아내라. 싹 없애버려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인데 하다가 힘에 붙였는지 뭐 했는지 싸우다 말기도 하고, 그리고 또 베냐민 자손 같은 경우는 그냥 거기서 그냥 털썩 주저앉아서 같이 또 살아가기도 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베델로 올라가서 이긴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은 거기는 뭐 차지한 것 같은데 그 옆 동네에 또 얘들이 또 성을 만들고 또 살고 있고, 자, 이게 이제 슬슬 균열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막 담대하게 싸워나가고 정복해 나갈 때 선명한 기준을 가지고 나가지만은 같이 섞여 살다 보면 어때요? 적정선에서 우리가 대충 야, 꼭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유, 꼭 그렇게 살아야 되겠느냐. 그냥 너는 네 나름대로 살고 나는 내 나름대로 살고, 그냥 서로 이렇게 요 정도만 침범하지 않는 선만 안 넘는 그런 선에서 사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극히 우리가 공감하는 거죠. 왜냐면 서로 피곤하니까, 서로 피곤하니까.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사사시대의 제일 큰 문제였어요. 그걸 회색지대. 여호수아 시대 때까지 그게 아닙니다. 싸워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다 쫓아내고 잘라내고 추방하고 끊어내고, 자, 이랬는데 사사시대로 오면서 이게 슬슬 섞여가요.
저는 우리나라도 요즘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우리 기독교 교회다 생각을 하면 특히 저희 뭐 합동교단 뭐 이런 보수적인 교단 다 어땠습니까? 잘라내는 거죠. 예. 여지 없죠, 여지 없죠. 불호령이 막 떨어지죠. 예. 근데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laughs> 장로님들이 진짜로 불꽃 같은 눈으로 쳐다보죠. <laughs> 그래서 똑바로 <laughs> 그냥 막 소리 지르고 야단치고, 뭐 담임 목사님은 뭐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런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죠? 벌벌벌벌 떨면서. 예, 다 잘라냈어요. 다 쫓아냈어요. 마음에 안 들면 나가. 여지 없습니다. 여지 없어요. 그렇게 세워나왔는데 그때 어땠죠? 교회는 계속 부흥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아무도 그렇지 않았죠? 예. 아무도 그렇게 안 하죠. 한 사람에 놓으면 아이고 저분 너무 귀한데 그분이 원하는 대로 해주십시다. 웬만하면 우리가 좀 맞춰주십시다. 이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서로 안 건드리는 거예요. 예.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든 사랑으로 덮읍시다. 사랑으로 덮읍시다가 좋긴 한데, 오늘 이걸 갖다 우리가 교훈을 삼아야 됩니다. 아닌 거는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시면 참 이게 목회자로서 요즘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막 호통치고 막 무조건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이제 사사시대의 혼동 중에 하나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27절부터 아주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다 무슨 내용이냐면 못 쫓아냈다는 얘기예요. 예. 27절도 보면은 므낫세가 이렇게 하고 끝에 보면요, 쫓아내지 못하매. 29절도 에브라임이 쫓아내지 못하매. 쫓아내지 못하매. 예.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쫓아내야 된다는 거죠. 쫓아내야 되는 건데 쫓아내지 못하매. 살다 보니까 우리가 아버지 세대는 치열하게 전쟁을 하고 막 싸워 나갔지만 아들 손주 세대에 가니까 살아야 돼요. 그 땅에서 거주하고 살아야 돼요. 삶이라는 게 우선이에요. 삶에 막 치이고 보다 보니까 그냥 대충 섞여 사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걸 깊이 인식하고 생각할 줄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열심히 쉼 없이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래서 산업화를 이루고 선진국에 들어가면서 뭐가 중요해졌죠? 애들이 여기 뿌리 내리고 살아가고 유지하고 이게 중요해졌어요. 이게 잘못하면 심각한 신앙의 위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싸워나가야 돼요. 예.
쫓아낼 건 쫓아내고 끊을 건 끊어야 돼요. 오늘 사사기 1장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깊이 기억하시면서 내 삶에서 우리 인생에서 잘라내야 될 부분은 무엇인지, 끊어내야 될 부분은 무엇인지, 또 우리가 끝까지 이어가야 되는 신앙의 유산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